여러분, 학교 다닐 때 공부 많이 하세요.
이렇게? <laughs> 이렇게?
그래.
찍기 시작했다.
안녕하세요.
아, 뭐를?
예.
아, 그런 거 하지 뭐.
왜?
진짜 부끄럽다.
장난치나.
아, 빨리 차 온다, 차 온다.
아, 조용해라. 됐다. 걔 상관없다. 씨, 사람이.
To the music. Voice.
My man. Music.
Record. My boo. Clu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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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ub. Something about. Once again.
뭐 하세요?
다이어트 중 어제 뷔페에서 진짜 죽을 죄를 지어서 오늘 와이프를 업고 산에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. 어제 먹었으면 안 됐는데 먹어가지고 오늘 혹독하게 와이프를 업고 산 정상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합니다. 준비됐습니까? 쓰레기 다 가져나야 왔나?
어, 아니? 어, 가지고 가지. 제일 큰 쓰레기.
내란 말이가. 내부터 버려줘야겠네.
응.
어제 내가 먹은 진짜 초밥하고 전부 다 불태우는 거야, 알겠어? 와이프 몸무게가 상당한 관계로 내가 무릎이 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앉았다 일어났다 무릎을 상당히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온나? 업히라.
지금부터?
지금부터다. 까지 하면 첫 번째 약수터 운동하는 데까지.
그럼 내가 너무 힘든 거 아니야? 지금부터 간다고?
지금부터.
아, 지금부터 하지 말고 산에서부터 하자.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산에서는 지금부터 첫 번째 약수터까지. 자,
지금부터? 땀 냄새.
땀 냄새 아니라고 빨리 타라. 뭔 땀 냄새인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노. 나야, 짜, 왜?
와.
나 죽을 것 같아. 정확하게 10m 왔는데 와이프가 졸라 무겁습니다. 지금 너무 무겁다. 씨.
아! 아!
보재기 없나? 뭐 무거워. 태권도 띠 좀 받아. 나 태권도장 가갖고 간다. 난 할 수 있다.
아니, 엉덩이 쪽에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받치면 안 돼?
손이 그까지 유연성이 안 돼서 안 간다.
어, 그렇게.
엉덩이 존나만 뒤에 사람 개 쳐다보겠는데. 똥침 찌르면 니 죽겠는데. 아, 잠깐만 있어봐라. 와, 있어봐라. 니가 이게 똑바로 엎인 게 아닌 것 같다. 목에 이래 무겁나. 와.
가자. 아, 니 아니야.
난 내가 걸어가고 싶어. <laughs> 아, 차라리 목만 태워줘라.
아, 목마로 네가 힘들어서 안 되겠다.
나 이거 너무 힘들어.
나는 죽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절반의 절반의 절반도 안 왔는데. 예. 마누라가 상당합니다, 무게가. 우와.
살 좀 뺄게요. 너무 오르막길이라서 힘들다.
괜찮다.
그래서 뒤로 쓰러질 것 같아.
안 쓰러진다. 내가 깨도 니는 안 깨게 해줄게. 걱정하지 마라.
내가 먼저 깨질 거야.
방금 좀 설렜나?
아니?
안 설렜나?
뒤로 쓰러진 거 아니야?
그래, 좀 왔다 그자.
어, 많이 왔지.
아, 이제 됐어. 이제 편하다. 오르막길이라서 힘들었는 것 같아. 카메라 이거 어떻게 잡으면 돼?
다시 내려야지.
있어라. 스커트 발사. 안 걸리겠다.
그러게.
아, 일로 갈까?
아무 때나.
얼마나 빡신 곳인가. 좀 해라. 진짜 죽을 것 같다. 너무 무겁다. 자,
<laughs>
간다.
아, 너무 힘들어. 니 내일 몸살 나겠다.
몸살 그딴 거 없다.
<laughs> 강한 남자 코스프레.
엄청나다. 대단하다. 나와봐라.
아니,
아, 나와봐라. 앉아라 빨리.
<laughs>
영상 또 시작. 눈이 좀 풀리긴 풀렸네.
그리고 아프리카 TV도 안 좋아.
야, 그대로 오핀. 밥 일은 못해도 난 일은 잘한다. 웃기나 웃지 마라. 근데 지금 네가 더 무거운 것 같다. 먹을로. 강지 찍어라, 강지. 안녕하세요. 강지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편안한데? 잠깐만. 아, 내 힘을 다 빼지 마라. 똥 싸는 거 아니다, 이거.
<laughs> 나한테 왜 그러는데, 나한테.
괜찮아.
여기를 좀 세게 잡아봐.
알았다. 진짜. 안녕하세요.
아, 그런 거 하지 마. 진짜.
괜찮아.
아, 힘들어.
이거 한번 쉬어줄게.
좀 쉬자, 쉬자.
아, 나라, 이거 나라. 나라. 나라고. 아, 진짜, 진짜 나라. 와라. 아, 미쳤다.
졸라 편하다. 그렇게 스무스하게 올라오는 거 좋지.
하지만 점점 내려가지.
아, 어쩔 수 없다. 네 엉덩이가 무거운 걸 어떡하라고.
진짜.
거시기가 원래 있었거든. 거시기가 진짜.
그럼 보러 갈래?
네가 그걸 왜 보는데? 거시기가 원래 졸라 컸거든.
어,
사람들이 한데 하도 만져가지고 잘랐다 이거.
어, 잘려버렸어? 잘랐다고?
누가 잘랐다. 진짜 거짓말 아니고. 어씨, 못 믿나? 상당했지. 아, 저 영상 똑바로 찍어 얼굴 딱 예쁘게 나오게 그래.
얼굴이 예뻐야지 예쁘게 나오지.
아. 예! 아, 짜자! 근데 가능하네요. 또 안 될 줄 알았는데.
진짜 많이 왔다.
왜 이렇게 쾌쾌하는 사람. 또 냄새 난다 해보시지 왜.
개개한 냄새도 난다.
냄새 나나.
어.
사랑스럽지 않나 그래도.
음.
예. 마지막이야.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
그런 노래.
야, 나 말씀 야야. 아, 따사. 다 왔다. 쟤 다 왔다.
저 빡소리 났는데? 봐봐.
맞다. 어깨에서 어깨가 살려달란다.
맞지?
좀만 참아랬다. 주인을 잘못 만나가 몸뚱아리가 개고생하네. 다 와갑니다. 진짜 마지막입니다. 30발자국만 가면 돼. 아, 진짜. 딱. 진짜 다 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예!
으아!
아.
아, 허리, 허리! 아. 애벌레 친구를 만났습니다. 초점이 안 잡히네. 잘하네.
진짜 잘하네.
먼저 걸리는 사람 음료수 사기다. 대답해라. 오케이 오케이. 나. 이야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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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이야.
<laughs>
이야. 되지?
못 끊어지겠다.
어?
못 끊어지겠어.
예, 예, 뭐 이라 프로 이거. 으아, 이거 있잖아. 예, 아, 아. 아쉬워도 이제 하산하는 거 남았으니까. 오늘 어땠습니까?
힘들어.
힘들어. 계속 힘들다 하면 계속 힘든 거다. 하다 보면 다 괜찮아진다. 조금씩 더 발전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한 달 남았는데 진짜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. 같이 하는 친구들도 화이팅 하시고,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 오후 일단 집에 가서 식사 먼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하! 하하하!